비절개 안면거상 리프팅이 있다고? 비절개 안면거상은 최근 인기를 얻고 있는 안면 실리프팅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전통적인 안면 거상과 달리 피부 절개 없이 얼굴의 탄력을 향상시키고 주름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압구정 미라클 실리프팅은 아예 백 퍼센트 비절개 실리프팅 기술을 사용합니다. 압구정 미라클 실리프팅의 특징 일. 백 퍼센트 비절개 방식. 압구정 미라클 실리프팅은 피부를 절개하지 않고도 실리프팅 효과를 제공합니다. 이로써 수술이 아닌 시술로서 회복기간이 짧고 입원이 필요하지 않으며 피부 손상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. 이 자연스러운 결과 비절개 실리프팅은 자연스럽고 젊은 외모를 유지하면서도 얼굴의 탄력을 향상시키는 효과를 제공합니다. 이는 과도한 긴장이나 인위적인 외모를 만들지 않고도 피부를 리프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삼. 안전성. 압구정 미라클 실리프팅은 안전하고 비침습적인 시술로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의 손에 의해 수행됩니다. 이는 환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시술입니다. 사. 효과적인 결과. 비절개 실리프팅은 효과적인 결과를 제공하여 주름 개선과 얼굴 윤곽 개선을 동시에 달성할 수 있습니다. 이로써 환자는 단기 및 장기적인 피부 개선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특징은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으며 안전하고 효과적인 피부 개선을 원하는 분들에게 압구정 미라클은 이상적인 선택입니다.